이렇게 필터 보정을 해서 순간순간 왠지 좀 느낌이 온다 싶은 부분에서 일 초 간격으로 멈췄다가 살펴보시면 순간 지나갔던 영혼, 요정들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답니다. 어렸을 때 피터팬 동화를 읽은 것처럼 요정 영혼들을 모두 다 무서워할 필요는 없죠. 그죠? 저는 그렇게 잘 놀러 다녀 본 적이 별로 없는데요. 어, 예를 들어서 막 여행을 가잖아요. 놀러 가잖아요. 그런데 어, 너무나 재밌는 게 많고 뭐 이렇게 즐겁고 그런데 이렇게 지나올 때 사람들이 많잖아요. 근데 그 사람들을 일일이 확인해요? 안 하죠? 똑같을걸요?